얼마 전에 어록집도 하나 내주셨죠.
아, 예, 그 망언집이라고 했는데 명언집이더만요.
아, 그 명언집 아니었어요?
예, 그 망언집이었어요, 원래. 권성동 지금 원내대표 아니에요, 그죠?
그렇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가 뭐 입만 열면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뭐 피바람 불 거라고 복수의 칼을 휘둘러서 막 그러는데 또 한편에서는 그 어둠의 민주당원 아니냐 뭐.
얼마 전에 어록집도 하나 내주셨죠.
동이. 아, 예, 그 망언집이라고 했는데 명언집이더만요.
아, 그 명언집 아니었어요?
예, 그 망언집이었어요, 원래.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실체를 알리기 위한 망언집을 만들었다며 직접 책을 들고 나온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
이에 저는 오늘 이재명 망언집 초판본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렇지만 막상 책을 접한 이재명 지지자들은 망언집이 아닌 명언집이라며 환호하고 오히려 이재명 대표를 홍보하는 것이라고 감사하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또한 책의 내용은 이재명 내용의 깊은 생각과 의지, 열정을 잘 담고 있는 이재명 홍보집 같다는 반응도 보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안귀령 대변인도 자신의 SNS에 명언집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고 글을 올렸습니다.